보실까요? 여호와는 야곱의 허물을 보지 아니하시며 이스라엘의 패역을 보지 아니하시는도다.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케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이처럼 하나님은 대속을 통해서 우리를 보십니다. 예수님의 위를 통해서 우리를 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 거룩하고 흠없고 완전하게 보십니다. 우리는 율법의 행위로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때문에 우리가 완전해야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에 대해 롤랜드 벅 목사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속에 관한 말씀은 놀랍도록 감동적인 메시지입니다. 이를 통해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진정한 자유를 맛보게 될 것입니다. 또한 이 말씀은 오늘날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풀어놓고자 하는 말씀 중 하나로 현재 이 세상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들어야 하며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계속 전파되어야 하는 메시지입니다. 대속이 지닌 사전적인 의미는 덮다입니다. 히브리어로는 덮다, 취소하다의 뜻이고 헬라어로는 교환하다, 화해하다의 의미를 지닙니다. 가브리엘 천사는 저에게 이 대속의 중요성과 역할을 설명해주는 그림을 그리는 방법을 가르쳐 주어 제가 그릴 수 있게 도와주었습니다. 아래의 그림이 보여주는 대속의 진리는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과 하나님을 알기는 하지만 그다지 관심을 가지지 않는 사람, 그리고 아예 하나님을 믿지 않는 모두를 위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천사들이 저를 만나러 올 때마다 이 메시지에 대해서 반드시 언급을 했는데 이 점에서 이 메시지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 이 메시지를 완성하기 위해 인류의 역사를 이끌어 오셨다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속계획의 심장부에는 바로 이 대속의 원리가 있으며 우리가 영생을 얻을 수 있는 토대 역시 이 대속의 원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제가 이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해야 한다는 감동을 강하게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전함으로써 이 말씀이 듣는 자들의 마음과 생각에 새겨지기를 원하시며 또 그들이 나가서 어디를 가서 누구를 만나든지 이 말씀을 전하기를 원하셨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그림의 중앙에는 무지개 모양의 아치가 있습니다. 이 아치는 우리 위에 덮여있는 대속, 덮으심, 그리스도의 보혈 등을 의미를 함축하고 있습니다. 이 아치 위에는 하나님과 그분이 인간을 바라보시는 관점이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아치 아래는 인간과 인간이 스스로를 바라보는 관점이 적혀 있습니다. 인간은 스스로를 죄인이고 흠이 많으며 무가치한 존재로 여깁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관점은 이와 다릅니다. 그분은 인간을 바라볼 때 반드시 대속을 통해서만 바라보시기 때문에 인간을 거룩하고 흠이 없으며 책망할 것이 없는 존재로 여기십니다. 대속에 관한 이 환상을 보는 동안 가브리엘 천사는 이를 통해 전하고자 하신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다음 두 가지의 영광스러운 진리를 통해서 완전한 평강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하나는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을 완전하게 돌보신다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깨달았다면 결코 마음의 눌림을 겪을 필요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실 때 예수님과 그의 희생을 믿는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우리를 예수님과 동일하게 보신다고 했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은 정말 놀랍고 흥분되는 진리입니다. 그리고 참 진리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율법의 행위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회개와 믿음을 통해 예수님의 피로 의롭다함을 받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회개가 모든 죄에서 돌아서는 것을 포함한다는 것은 사실이지만 율법의 행위처럼 항상 모든 계명을 완벽하게 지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믿음 역시 예수님을 임금과 구주로 모셔드리고 순종하고자 하는 의지를 포함하지만 율법의 행위처럼 항상 모든 계명을 완전하게 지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온갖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회개와 믿음은 이 말씀에 묘사된 율법의 행위와 달리 완전한 것이 아니라 일종의 방향전환입니다. 죄에서 돌아서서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셔드리고 그분께 순종하고 충성하며 살기로 진지한 마음으로 결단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설사 참으로 회개하고 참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도 절대로 행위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피 공로로 받은 의롭다 하심 때문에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위가 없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리고 설사 들어간다 해도 천국이 천국이 아닐 것입니다. 그럴 경우 우리는 항상 주눅들고 눈치를 보게 될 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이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항상 주시하고 계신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만큼 주눅들고 불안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물론 우리는 그런 염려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믿는 자는 예수님의 위로 옷 입었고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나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사망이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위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이 한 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로다고 말한 대로 우리는 모두 위의 선물을 넘치게 받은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완전히 의롭습니다. 놀랍게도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위가 되신다는 말씀의 의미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믿고 교회에 다니지만 예수님의 위로 옷 입지 않고 벌거벗은 자들이 의외로 많다는 것입니다. 성경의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이 그러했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유한 자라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도다. 그러면 왜 이들은 예수님을 믿는데도 벌거벗은 상태였을까요? 그 뒤 20절에 그 이유가 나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유명한 복음주의 신학자 존 스토트는 예수님이 라오디게아 성도들 속에 계시지 않는 이유를 예수님을 그들은 임금과 구주로 모셔드리지 않고 단지 구주로만 믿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교회 안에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수님을 임금과 구주로 모셔드린 사람보다 예수님을 구주로만 인정하고 구원받았다고 착각하는 명목상의 신자들의 수가 오히려 몇 배로 많습니다. 우리가 회개를 외치고 행함 있는 산믿음을 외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교회에 다니지만 그 상태로 죽으면 지옥에 던져질 수밖에 없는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해서입니다. 또 하나의 문제는 예수님을 임금과 구주로 모셔드렸으나 타락하여 습관적인 죄에 빠진 사람들 또한 많다는 것입니다. 만일 저희가 우리 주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다시 그 중에 얽매이고 지면 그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심하리니 위의 도를 안 후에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보다 알지 못하는 것이 도리어 저희에게 나으니라. 참 속담에 이르기를 개가 토하였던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 하는 말이 저희에게 응하였도다. 보십시오. 이들은 단지 예수님을 구주로만 모셔드리려 한 자들이 아닙니다. 만일 저희가 우리 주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라는 말에 나타나듯이 예수님이 우리의 주님이라는 것을 깨닫고 주님으로 모셔드린 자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세상의 더러움에 다시 얽매이고 졌습니다. 이 자들 역시 영적으로는 벌가벗은 자들입니다. 이런 자들에 대해 롤랜드 박 목사님은 자신의 책에 이렇게 썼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단순히 사랑의 하나님이기만 하지 않으시다는 사실입니다. 그분은 죄에 대해 분노하시는 분이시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 스스로 죄에서 돌아서고자 하는 마음을 갖지 않고 단지 그 죄만 용서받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대속의 은혜 속에서 안전함을 누림과 동시에 그 죄악들을 스스로 버리려고 노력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희생을 통해 마련된 대속이라는 안전한 장소에서도 벗어나서 주님의 보호하심이 미칠 수 없는 영역으로 떨어질 수 있음을 경고하셨습니다. 신자들에게 가장 커다란 문제를 주는 것은 하나님께 대한 그들의 죄가 아니라 매일의 삶 속에서 만나는 다른 사람들에 대한 실수와 잘못된 태도입니다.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실수가 계속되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죄가 되고 그것은 예수님의 보혈로 덮여지지 않습니다. 실수가 사라질수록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게 되고 그래야 예수님의 보혈이 효력이 있습니다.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위에 이르느니라. 로마서 6장 16절. 같은 책에서 롤랜드 박 목사님은 또 이렇게 썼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 저는 하나님께 여쭈어 보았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된 것입니까? 그들이 광야에 있는 동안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토록 보호하셨는데 왜 그들은 계속해서 벌을 받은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제게 설명하셨습니다. 나를 거역하고 우상을 숭배한 것은 나의 보호 아래에서 벗어나게 하는 두 가지 죄악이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보호하심을 거두신 것이 아니라 사람이 스스로 그 보호하심에서 벗어나는 것이다. 이스라엘이 어떻게 행했는지를 본다면 하나님이 그들을 벌주고 멸하셨던 때는 언제나 그들이 나에게 불순종함으로 거역하고 우상을 숭배했을 때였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사람들이 예수님이 이루신 것이 아닌 다른 것에 그들의 믿음을 두게 될 때 그들은 스스로 하나님의 보호하심에서 벗어나는 것이고, 그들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에서 벗어나는 순간 하나님은 그들의 죄와 결점 그리고 실패함을 보게 되십니다. 우리의 죄악은 모두 어린 양의 보혈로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오직 우리를 깨끗하게 하는 예수님의 보혈을 통해서만 우리를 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보면서 죄가 아닌 거룩을, 결점이 아닌 흠이 없음을, 실패가 아닌 완전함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죄를 회개함으로 그분의 보호하심 아래로 들어가게 됩니다. 또한 우리는 그분을 기쁘게 해드리기를 간절히 바람으로 우리 심령의 생각과 의지까지 그분께 순종함으로써 그분의 보호 아래 머물 수 있습니다. 우리를 그분의 보호하심에서 벗어나게 하는 것은 거역하는 죄와 우상 숭배입니다. 그러므로 만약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만 믿고 있거나 나아가서 임금과 구주로 모셔드렸어도 다시 죄에 얽매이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있다면 우리는 두려워해야 합니다. 그리고 속히 회개하고 그 죄에서 돌이켜야 합니다. 그러나 그런 경우가 아니면 설사 우리가 완전하지 않고 우리의 삶 속에 죄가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의 위가 되신다는 진리를 굳게 붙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확신을 가져야 하며 담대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마귀는 유혹자일 뿐 아니라 참소자이기 때문입니다. 창세기에는 마귀의 유혹하는 자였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지으신 들짐승 중에 뱀이 가장 간교하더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가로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더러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실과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실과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그러나 스가랴에서는 참소자로 나옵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사자 앞에 섰고 사단은 그의 우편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시니라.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사단아, 여호와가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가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하실 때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섰는지라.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과를 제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하시기로 내가 말하되 정한관을 그 머리에 씌우소서 하매 곧 정한관을 그 머리에 씌우며 옷을 입히고 여호와의 사자는 곁에 섰더라. 가룟 유다를 보면 마귀가 처음에는 그에게 유혹하는 자로 다가왔습니다. 그러나 그가 범죄하자 참소자로 마귀는 돌변하여 스스로 가룟 유다가 목매어 자살하게 했습니다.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라. 땅으로 내어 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저와 함께 내어 쫓기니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가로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이루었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이처럼 우리의 원수 마귀는 온 천하를 꾀는 자인 동시에 밤낮 참소하는 자입니다. 따라서 마귀의 주 무기 중에 하나는 참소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바울이 권면한 대로 위의 흉배를 가슴에 붙여야 합니다. 그래서 마귀의 참소를 막아내야 합니다. 우리 모두에겐 양심을 보호할 위의 흉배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모두 불완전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위의 흉배는 예수님을 우리의 위로 믿을 때 갖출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기의 불완전한 행위에 매달리지 말고 예수님을 자기의 위로 믿고 의지해야 합니다. 그래서 참소하는 자인 원수 마귀를 이겨야 합니다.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시라고 롤랜드 벅 목사님의 책에 나온 것을 하나 더 소개해드리길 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피를 가지고 하늘의 제단에 그것을 뿌리심으로 우리 모든 죄를 단번에 없애는 제사를 드리셨습니다. 히브리서 10장 16에서 23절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가라사대 그날 후로는 저희의 세울 언약이 이것이라 하시고 내 법을 저희 마음에 두고 저희 생각에 기록하리라 하신 후에 또 저희 죄와 저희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이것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요 휘장은 곧 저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양심의 악을 깨닫고 몸을 맑은 물로 씻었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고 굳게 잡아. 환상 속에서 주님은 제게 어떤 책을 여러 번 보여주셨는데 그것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책 위에 어린 양의 피를 뿌리게 하셨는데 그 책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일어나는 문제들을 다루고 있었습니다. 가브리엘 천사는 출애굽기 21, 22, 23장의 내용을 상기시켜 주셨습니다. 이 규례들은 하나님께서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 십계명을 받기 전에 모세에게 주셨던 것이고 출애굽기 24장 3절에는 이에 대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세가 와서 여호와의 모든 말씀과 그 모든 율례를 백성에게 고하매 그들이 한 소리로 응답하여 가로되 여호와의 명하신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 이 규례들을 따르기 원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들의 선한 의지는 차츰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문제와 세상 것들에 자신의 마음과 생각을 빼앗겨 버림으로 하나님의 축복에서 멀어져 버렸습니다. 그러나 죄책감이 찾아오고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내가 과거에 지은 큰 죄들은 이미 용서하셨다는 것을 알지만 내게 있어 문제가 되는 것은 이 작은 것들을 지키지 못한다는 점이야. 내가 매일같이 시간을 보내는 가족이나 함께 일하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문제가 발생하지.
난 정말 하나님을 위해 살고 싶고 하나님의 보호 아래 머물고 싶은데 이런 사소한 죄악들로 인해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어. 난 정말 이런 일들을 물리칠 수 없을 것 같아 두려워. 주님께서는 하늘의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이 사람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문제를 기록한 그 책 위에 피를 뿌려서 완전히 피로 덮는 장면을 보여주셨습니다. 사람들 사이에 벌어지는 그 사소한 문제까지도 예수님께서 완전히 담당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결점을 보지 않고 어린 양의 피를 보시기 때문에 우리를 용납하십니다. 저는 많은 신자들이 여전히 질병과 좌절감과 고통을 받고 있는 이유가 그들이 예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완전히 담당하셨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믿습니다. 사단의 정죄로 인해 혹은 여전히 남아있는 자신의 죄나 연약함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루신 것들을 종종 놓치게 됩니다. 때문에 우리는 이런 것들에서 벗어나기 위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실 것이라는 사실을 계속해서 되새겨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십니까? 믿으십시오. 회개하고 믿고 구원받은 사람도 죄를 짓습니다. 습관적인 큰 죄는 없지만 베드로, 요한, 야고보가 분명히 거듭났지만 시기하기도 하고 다투기도 하고 교만하기도 한 것처럼 분명히 우리 삶 속에는 미성숙이 있고 작은 죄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죄 없다고 보십니다. 의롭고 거룩하게 보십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우리가 완전해 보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의 의로우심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의롭다함을 받는 사람들의 특권이요 행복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모두 이 진리 위에 굳게 서서 마귀의 참소를 이기시고 질병과 좌절감으로부터 자유케 되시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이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시드로스의 슈퍼내추럴에 출연한 케빈 베스코니의 간증이 저희 교회 카페에 올라왔습니다. 케빈은 30년간 마약에 중독되어 있었는데 예수님을 영접하고 자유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천국을 여러 차례 방문하게